누가 질문했노? 지나는 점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분의 1. 이거 미분한 거는요 방정식 근 마이너스 1 했는데 안 됐나? 계산 틀렸겠지? 해보자. 이렇게 됐나? 자, 플러스 플러스 되지? e의 마이너스 1승 지수끼리 매칭시킬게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1이다라는 거 하나 챙기면 되지. 그 다음 미분할게. 앞에 거 미분한 거 곱하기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곱하기 뒤에 거 미분하면 이렇게 되고 한번 a 곱해줘야 되지. 이거 는 0 방정식의 근이 마이너스 1. 근데 이거 약분시키자. 뭘 대입하고 있노? 그럼 1 플러스 마이너스 1 바로 넣을게. 마이너스 a는 0 이렇게. 자, 그러면 a는 1. 자, 그러면 b는 얼마고? 0이가. 그렇지? 이렇게. 이런 식으로 된다. 두 개 더해달래. 딱 1이겠네.